응, 맞아.
응, 맞아.
응, 맞아.
응, 맞아.
너 따라하는 거니? <laughs> 브로콜리 TV. 아, 맞아.
응.
맞다. 얘 얘기해주고 있어.
뭐?
샤인이,
어.
그냥 저기 전시장에 수피랑 같이 있었는데, 그냥 수피한테 나 그냥 집에 갈 거래 이렇게 그랬어.
어.
그래서 그냥 집에 갔나봐. 저거 좀 봐 있어!
<laughs> 뭐 지나갔어?
포크 사다리차.
아, 포크 사다리차?
응, 응.
아빠 궁금한 게 있어.
뭐?
김예린은 어린이집에서 친구들 중에 누가 제일 좋아?
김건우.
김건우가 제일 좋아? 아, 김건우가 왜 제일 좋아?
맨날 맨날 같이 갔으니까.
아, 맨날 맨날 집에 같이 가니까 좋아?
그리고 서연이도.
서한이도 좋아?
응, 서연이도 맨날 맨날 엄마랑 같이 갔다니까.
어. 아, 서한이 엄마도 맨날 맨날 같이 갔어?
아니야.
그러면?
건우는 우리 아빠, 김건희 아빠랑,
어. 어.
건우 엄마랑 예린이랑 갔잖아.
어. 아, 그치.
그리고 건우도 같이 갔잖아.
그치.
응.
서한이는?
그리고 서연이도, 우리 이규영 엄마랑,
<laughs>
서연이 엄마랑 서연이랑 같이 갔잖아. 그래서 서연이도 기분, 서연이도 좋은 거야.
아, 아, 그래서 서한이도 좋은 거야? 어. 예린이 다, 어, 깜짝아, 왜?
깜짝아! 오토바이가 갑자기 휘 하고 지나가서, 깜짝 놀랐어.
아, 오토바이 갑자기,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어. 김예린, 여기는 어디야?
다음 역은